나이 드시면 진짜 집 밖에 안 나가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치매가 금방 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처음 친구들은 비슷했지만 어떤 습관에 따라서 인적, 사회적 네트워크가 달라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남편의 흉을 보거나 그러면 그런 거 왜 데리고 살아? 자랑만 하고 밥 한 끼 안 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알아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나이들어서 친구들을 보면 아무래도 이제 관계폭이 더 좁아졌겠죠. 그러다 보니까 나이 드니까 친구가 줄었어 라는 얘기들도 되게 많이 하셔요. 친구들이랑 이제 가치관이 맞지 않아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야, 만나면 다 돈 든다. 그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새로운 커뮤니티 형성이 되지 않으면 인적 네트워크는 줄어들지 않나, 범위가 더 좁아지지 않나. 그래서 취미생활 하러 지역에 어디 다니신다면 거기서 이제 형성되는 친구분들이 분명히 또 따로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인적 네트워크를 또 나랑 가치관이 맞고 취미생활을 같이 하는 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으면 저는 대화할 얘기도 많고 그래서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 드시면 진짜 집 밖에 안 나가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평상시에도 제가 이렇게 어르신들 이렇게 만나는 일이 가끔 있어서 뵈러 가면 다리가 아파서 못 나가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안 나가서 더 아프신 거예요. 뼈가 굳어요. 집 앞에라도 나가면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건 밀고 나가면 저기 나무 그늘 아래 사람들이 모였어. 그래서 맨날 오라고 그래. 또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거리가 먼 친구는 사실은 이제 기동성도 떨어졌고, 저희 친정어머니는 보니까 그래도 계실 동안은 70세가 지나서도 정말 지방에 언니네가 이사를 갔다 그래도 다 찾아가서 우리 엄마 무서워서 어디 다른 데로 이사도 갈 수 없다고 그런 농담까지 했는데, 그렇게 다니실 수 있는 분이 계신가 하면 나는 길눈도 어둡고 무서워서 어디 안 다녀봐서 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한데, 개인마다 살아온 삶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는 참 대략 난감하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집 밖에 나가서 한 명 한 명 사귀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계시고 TV가 오로지 나의 친구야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치매가 금방 옵니다. 20대에 만났던 그 인간관계랑 40대에 만났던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또 직장에 얽매여 있고 또 다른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고, 예전에 어릴 적의 나의 모습과 직장 생활할 때 모습은 또 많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회적 네트워크가 그만큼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제가 고전 중에서 좋아하는 얘기가 사람의 본질은 거의 다 비슷해요. 어떤 습성을 가졌느냐, 내가 어떤 습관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이제 친구들이 나눠지는 것 같아요. 내가 늦게 40대에 자기 개발하러 막 쫓아다니고 공부를 했다면 그쪽에서 또 친구가 늘어나고 그런 습관을 가진다면 그 습관이 나를 또 바꾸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가 처음 친구들은 비슷했지만 어떤 습관에 따라서 인적, 사회적 네트워크가 달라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에 어떤 연예인이 그런 거를 제가 들었어요. 예전에 막 주식만 했대요. 주식만 할 때는 다 주변에 주식하는 사람들만 있어서 맨날 주식 얘기만 했대요. 그런데 어쩌다 어쩌다 이제 봉사활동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일이 커져서 큰 봉사를 하게 되고 이제 이런 일이 되면서 그리고 봤더니 주변에 다 봉사하시는 분들만 있더라. 내가 어디 관심을 두느냐에 따라서 친구들도 그렇게 달라져, 내 주변에 모이는 사람들이 달라지더라 라는 얘기를 듣고, 아, 그래, 이것도 나의 인적 네트워크에 지각 변동을 주는 계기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전에요, 친구들 모임에서 이제 그 남편의 흉을 보거나 그러면 좀 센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그런 거 왜 데리고 살아? 생각을 해보면 이제 T냐 F냐 이런 차이긴 한데 공감이 1도 없는 이제 그 위로가 안 되는 얘기잖아요. 친구들을 위로가 되고 뭐가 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속상해서 어떻게 이 한마디 말을 바꾸면 되는데 그런 거 왜 데리고 살아 이러면 아무리 친구지만 그거는 위로가 안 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누군가가 아픔을 얘기할 때 약간 부정적이나 비꼬아서 얘기하는 이런 얘기하는 친구들은 멀리 하는 것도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요? 자랑만 하고 밥 한 끼 안 사는 친구들이 있어요. 모임에 갔는데 막 진짜 자랑만 하고 밥을 한 끼도 안 사. 그래서 그 친구 꼴보기 싫어서 가기 싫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여라도 내가 또 그런 사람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런 분들은 조금 자제를 하면 좋은데 본인은 모르더라고요, 정작. 그럴 때 막 옆에서 또 그런 친구 있어요. 야, 그렇게 자랑하려면 밥 사고 자랑해. 아니면 카드라도 내놓고 해. 이렇게 얘기해도 안 하는 친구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알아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다는 건 사실은 서로가 노력해야 되는 게 맞는데요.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자꾸 한다든가 내가 하는 일을 자꾸 그런 거 뭐하러 하냐고 이제 이러는 이제 사람들이 또 있는가 하면, 나이 드셔서 또 취미 생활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나랑 취미 생활을 같이 하다 보면 대화할 수 있는 거리가 많잖아요. 아, 나랑 공유하니까 이게 좋아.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또 활력이 생기지 않나.
그래서 저는 좋은 인간관계는 함께 무엇인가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좋은 친구란 나이 들어서 너무 많은 친구를 사귀려고 하는 것보다는 정말 내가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 한 5명 정도만 있어도 저는 성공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서로가 노력하고 너무 많은 친구를 보다는 어때요? 양보다 질이다. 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뭐든지 이제 도전을 하게끔 의욕을 불태워, 아, 나 이런 거 할 수 있을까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너 충분히 할 수 있어. 넌 정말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주는 친구 큰 힘이 되지 않나요? 왜 그걸 하려고 해? 야, 그거 해서 뭐하니 이 나이에. 이런 친구보다는 여러분, 아, 그래? 우리가 살아오면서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지? 그래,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다. 응원을 해주고 도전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는 주변에 그런 친구가 있다면 든든한 응원군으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정한 친구란 이렇게 살아온 경험으로 봐서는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가 잘 되면 그거를 막 축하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거 시기 질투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겉으로는 네, 뭐 이러지만 속으로는 아, 배 아파 못 보겠네. 막 이 연예인들도 그렇잖아요. 뭐 성공하면 막 또 이제 저 사람을 잡아내리기 위해서 막 이렇게 나쁜 댓글이 달리듯이, 아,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진정한 친구는 내가 슬플 때 같이 울어주는 친구보다 웃을 일이 생겼을 때 웃어주는 친구. 저는 그런 친구가 정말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로는 제가 방송에 나오시는 분인데요. 제가 방송에서 들었거든요. 이분이 이제 방송으로 이제 많이 나와서 많은 분께 알려졌어요. 초등학교 동창회 갔는데, 그래, 내가 밥을 살게 그러셨대요. 그래서 밥 사니 얼마나 고마워요. 사실은 자랑만 하고 안 사는 친구도 많은데 이 밥 산다는 게 한 분은 또 불편했든지 네가 뭔데 밥을 사 이렇게 돼서 싸움이 났답니다. 그래서 두 분 다시 그 이제 동창회 안 가신다는 말씀을 듣고, 아, 야, 그래도 친구 중에 이렇게 성공한 친구가 있어서 나와서 밥 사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데 마음이 꼬일 대로 꼬인 그런 분이 계셨다는 거는 그분은 평상시에 이게 마음에 화가 가득 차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이 들어서 정말 친구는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친구를 만나러 가는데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정신 건강에 해로우니까 그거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친구, 내가 웃을 때, 웃을 일이 있을 때 함께 웃어주는 친구, 여러분도 그 친구가 웃을 일이 생겼을 때 꼭 먼저 웃어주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